많이 줄볼게. 아, 이렇게 제일로 해놓으면 오래가고 맛있고. 초장 한 그릇 아직 만 원이요. 근데 만 오천 원씩 주게 많이 줬어. 아, 그래도 더 끊어야지.
아, 여기에 민물새우가 있네요.
한 그릇 만 오천 원씩 줄까?
민물새우. 민물새우도 있고.
이만 원이.
이야, 미꾸라지.
이만 원이 이만 원씩 가서 해.
국내산 미꾸라지.
저, 예, 지금요.
아, 진짜 막 푸짐하네요.
딱 이런만 지금 우리가 천오백 원 정도로 얻어먹어요.
그게 얼마째예요?
이만 원이요.
맞네.
이거 가지고 열 그릇만 끓여도 찐해요.
예.
예.
고추장 넣고 그냥 시래기 넣고 이렇게 삶아서 그냥.
고추장 안 넣고 해도. 고추장 넣으면 배배불지 미꾸라지가.
이것도 자, 자연산 미꾸라지도 있네. 자연산 미꾸라지도 있고.
이거 한, 한 찜통 끓여도 맛있어요.
네. 겨울에는 이게 보양식입니다.
저 새우 만 원어치만 주시겠어요?
예. 새우도 매운탕도 끓이고, 추어탕, 아, 이게 뭐야, 소화졌어도 막 그러면.
자연산 미꾸라지.
새우도 이건 남았는데, 비 오기 전에 팔아버렸네. 한 바퀴 이만 원이거든요. 만 원씩.
한 밥그릇이 이만 원이야?
예.
많이 주시네요.
예. 자, 이놈 한 통.
이야, 크네, 새우가.
무심히 후하시네.
이제 어떻게 먹어야 돼, 그요?
그게 귀한. 아야, 무 얄팡얄팡 썰어놓고, 고춧가루 조금 넣고, 대파 좀 썰어놓고, 국물 좀 간식 끓여놔도 맛나고, 토마토 담아도 맛있고.
예. 진짜.
예, 예, 아무튼, 예.
예, 말씀, 수세미 좀, 야. 말씀만 들어도 <laughs> 군침이 너무 많아요.
예, 우거지, 우거지에다 드셔도 맛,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새해 건강하십시오.
예. 새해도 복도 많이들 받으시오.
아, 어머님, 이제 요리도 어머님 대가시구만. 예. 건강하시고 어머님 많이 파십시오.
예, 건강하시오. 예, 예.
예. 아, 이 구례 장날에는 푸짐한 먹거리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야, 이거 쑥이네요. 약쑥이요. 쑥을 이렇게 말리셨대, 이렇게.
사다가 뜨게 됐어.
네, 이제 이렇게 촬영을 해서 많은 사람들 홍보를 하려고, 어머니. 이게 쑥이 있다고.
그냥 좋은 거요.
예, 이게, 야.
아,
쑥, 쑥이, 쑥은 약입니다, 약. 그래서 옛날 우리 저 단군 신화에 쑥을 먹어야 된다. 그래야 인간으로 된다고 해서.
요거 쑥을 먹으면 좋은 거, 요거 나물도 좋고, 쑥도 좋고, 요거도 좋고,
참, 예, 여기. 예, 야, 우리 어머님들이, 예, 들깨, 또 고사리, 또 시래기 이렇게, 예, 가져오셨네요.
들깨도 가라. 시래기 세상 못 팔고 여기 가, 가요, 가.
이야, 지리산 고사리네, 어머니. 참 두껍고 좋네, 저는. 요거 그냥 조구, 조구 넣고 지져 먹으면 아주 맛있는데요.
반밭에서 끊었는데.
예. 어머니 하여튼 건강하시고 많이 파시고 하셔요. 예. 안녕하세요. 여긴 고추 또 이렇게. 야, 이게 소금에다 절여놓고 이것도 아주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쫑쫑 썰어갖고 양념 해놓으면은 아주, 예, 밥도둑입니다.
아, 여기는 과일 천국이네요. 과일이 야, 아주 싸게 파는 것 같네요. 이렇게 찰 토마토라고 하네. 찰 토마토. 토마토가
눈이 보약이네.
찰 토마토 있고요. 만 삼천 원씩 팔고 있고, 방울 토마토는 오천 원씩.
거의 한 영 점 일 그램 차이나요? 달인. 자, 두 개 차이나 두 개.
이게 한, 이렇게, 이렇게 한 소쿠리에 오천 원이에요? 네. 엄청 싸네요.
사장님만 특별히 가져가.
야,
저는 안 줬어요. 안 주셨다고.
돈은 줬는데 아, 물건 안 줬어?
야,
안 줘.
야, 이렇게
돈만 받고 안 주면 경찰 불러.
한, 한 다라이에 오천 원이네. 한 다라이에 오천 원.
요거 하나 더 줘요.
방울토마토 한 소쿠리에, 한 소쿠리에 오천 원씩 팔고 있네요.
근데 걔가 좀 놀다 먹어. 아이고, 안 그래.
여긴 딸기가 그냥 천국입니다. 딸기. 이야,
여기다 같이 부어 그래.
딸기가 아주 푸짐합니다. 꿀딸기가 만 오천 원씩 팔고 있네요. 만 오천 원. 또 여기는 폭탄 세일에서 야, 만 삼천 원에 지금 세일하고 있네요. 만 삼천 원. 폭탄 세일 만 삼천 원. 이야, 요거는 한라봉인데 만 원. 또 이렇게 한 소쿠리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열다섯 개, 열 개 들었네요. 이야, 안녕하세요. 한라봉을 이렇게 싸게 파시네. 그죠?
예, 엄청 싸게 팝니다.
예, 오늘 특별 세일에서 한라봉 한 소쿠리에 만 원씩 팔고 있고요. 또 블루베리도 이렇게
예, 바나나
다섯 개, 다섯 개에 만 원. 이 눈에 좋고 아주 몸에 좋은 블루베리 다섯 개, 또 네 개에 만 원씩 팔고 있네요. 자몽은 오천 원, 다섯 개에 오천 원. 바나나 오천 원.
뭐예요?
이야,
이렇게 해서 갖고
이게 또 부사 꿀사과도 한 상자 만 원씩 팔고 있고요. 이렇게 또 샤인머스켓도 싸게 만 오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 구례 장날 전통시장에 오시면 예, 좋은 과일들을 저렴한 가격에 살 수가 있습니다. 사장님 많이 파시고요. 대박 나십시오.